의약품 위탁 개발 생산 CDMO 관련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넥스, 삼성바이오로직스 포함해가지고 세 번째 영상을 올려드리는 것 같은데, 이제 생물보안법이 하원을 통과했고 이제 상원 대통령 서명까지 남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올해 안에 관련 테마주들 움직일 가능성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, 관련된 내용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생물보안법이 어떤 것이고 왜 지금 미국에서 중국에 대한 생물보안법을 견제하는 건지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뭐 아시겠지만 중국이 세계의 제조업이라든가 이런 바이오 의약품에 대한 제조 상위권을 차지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여기에 대한 방독점에 대한 어떤 규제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의 연장선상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CDMO 관련 테마주들, 사실 대장주는 삼성바이오로직스죠. 전 세계 한 4위 정도의 생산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테마주가 대장주이긴 하지만은 가격 자체가 좀 많이 비싼 감이 있습니다. 이제 100만원 근처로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중소형 업종들로 수급이 쏠릴 수 있다는 점들, 그래서 삼일제약, 베트남의 CDMO 공장 이제 건설해가지고 인증 완료했고요. 그리고 ST팜이라든가 바이넥스도 관련된 테마주로 많이 움직였지만 요것도 이제 초고점 구간대거든요. 이제 신고가 구간대이기 때문에 좀 바닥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신규 상장한 다음에 많이 올라가고 있는 이엔셀, 요 종목도 엄청 많이 올랐죠. 이엔셀도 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그리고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입니다. 이거 많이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제 어제죠. 시간으로 이제 크게 상한가를 가버려가지고 딱 사기 좋은 구간대였거든요. 아, 이거 영상을 제가 하루 정도 늦게 찍어버려가지고 좀 호재가 먼저 나왔는데, 보시는 것처럼 CDMO 관련된 테마주로 가장 크게 탄력이 나왔습니다. 대장주예요, 대장주. 요게 대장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시총이 좀 다른 업종들보다는 낮기 때문에 좀 가볍게 올라가지 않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안정적인 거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바이넥스가 좀 가장 좀 움직임 잘 나오는 종목이고요. 그리고 나 좀 급등주 원해, 변동성 높은 거 원해 하시는 분들은 삼일제약, 이엔셀 요 두 종목 좀 체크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 하반기까지의 재료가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한두 차례 더 이슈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하원을 통과했기 때문에 상원, 대통령 서명 이 두 개 남았기 때문에 이슈가 한 번, 두 번 정도 더 남아있죠. 나올 때마다 시장에서 수급 들어올 수 있으니까 관련 테마주도 꾸준히 추적 관찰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바이넥스라든가 삼일제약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좀 공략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